지난번에 이런 거 한 적 있잖아.
맞아, 맞아.
아, 이거 더 귀여운 게 나온 거야.
아, 공룡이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기 공룡이야.
진짜 귀엽다.
이거 이구아나 아니야?
이거 하나인 것 같은데?
아닌데, 이구아나 아니고 뭐지? 카멜레온?
카멜레온! 너무 귀엽겠다.
여러 가지고 스티커잖아.
그래.
귀엽다.
꾸며보자.
지난번에 해봐서 나 자신 있다, 이번에는.
나도 이번에는 진짜 자신 있다.
그래.
이번에는 해서 잘 꾸며놔야지.
너 그때 어디 꾸몄어?
나 그때?
응.
우리 그때 책상에 꾸미고 어쨌어?
응.
난 어디 꾸몄어?
모르겠는데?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오, 두 개다!
두 개나 돼. 아싸.
오, 두 개네.
아, 근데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나도 기억이 안 나.
자, 너 어떤 거 하고 싶어?
아, 난 공룡.
아, 나도 귀엽네, 그거.
우리 공룡 같이 할까, 그냥?
나 얘보다.
그래, 나도.
너 어떤 공룡이 좋아? 나 이거 하나 귀여워.
그래, 그럼 나는 얘.
응, 그래. 그러면은, 얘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할래.
응.
이 공룡 할래. 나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할게.
아, 내가 빨리 골랐어야 했는데.
너 그럼 공룡 두 마리다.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잘 안 나와?
안 나와. 응.
아, 굳은 건 아니겠지, 글쎄?
너도 그렇지?
어. 어?
너 그나마 나오네. 난 안 나와, 얘.
어. 근데,
응.
봐봐.
맞네.
손에도 이래, 상태가.
나도 한번, 코딱지 같은 느낌으로 쏠쏠 나오고 있다.
어? 이게 원래 그렇진 않은데.
응.
아, 너무 오래됐나봐. 이거 빨리 했었어야 했는데.
그렇네.
응. 이런 종류 빨리 해야겠다.
그렇네. 아, 근데 문방구에서 파는 거 원래 다 이 정도로 놔두지 않아?
맞아.
아, 이거 내 건 아예 안 나와서 어떡하지? 다른 놈 해보자.
아, 나 초록색 쓰고 싶었는데.
나는 초록색 없으면 안 된단 말이야. 아, 차라리 다른 색은 잘 나와. 뭐 잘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나오긴 하는데. 와, 완전히 코딱지 느낌으로 나온다. 오래되니까 그렇나 보다.
응.
너 근데 지난번에 제주도 가서 흑돼지 먹었다고 자세히 얘기 안 해줬잖아.
내가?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아? 흑돼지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 이 말부터 할 줄 알았어, 나는.
아, 흑돼지가 제일 맛있었지.
맞지?
응. 근데 나는 파라세일링 한 게 너무 재밌어서.
아, 그게 그렇게 재밌었어?
응. 진짜 높이 올라가고 바다에도 빠뜨려줬어.
응. 오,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내가 하늘이 너무 흐려가지고 안 탈 줄 알았거든.
응. 어.
그냥 너무 선선하고 이래서 여름 같은 느낌이 아니라서 선크림을 안 발랐더니 팔이 <laughs> 엄청난.
응. 응. 어쩐지 새까매졌더라.
맞지? 안 그래도 난 피부가 새까매서 엄청 잘 타거든.
어. 어.
열을 잘 흡수하나 봐.
어. 나는 빨개지는데.
그치? 원래 하얀 사람은 피부 하얀 사람 빨개지고 까만 사람이 잘 탄다 하더라고.
어. 어. 응. 어.
그래서 지금 또 화면에 내 손만 진짜 시커멓게 또 나오고 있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맨날 메이랑 있어가지고 내 손이 엄청 시커멓게 나온단 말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내 손도 아닌데 뭐.
<laughs> 그렇구나. 나를 위로해준 줄 알았는데 그런 거였구나.
<laughs> 무슨 의미가 있니? 내 손이 아닌데. 네 손 까맣게 나오든가 말든가.
그렇구나. 그치?
아무도 안 봐.
맞아. 어차피 안 봐.
나도 내 손밖에 안 봐.
나도 내 손밖에 안 봐.
뭐지 못생겼노 이러면서 봐. 아, 나 너 그린 어떻게 뺏었대? 진짜 대박 웃긴다, 쟤. 어떻게 뺏었지? 끝까지 안 나온다. 쟤가 썼길래 나도 써시는 줄 알고 썼다가 힘들어 죽겠네. 힘세네, 너.
하하하.
아, 난 내가 몸에 근육밖에 없어서 요즘 힘 엄청 세다고 생각했는데. 나 요즘에 35kg 들어.
진짜?
대박이지? 어.
대박이다.
근데 좀 이따가 내 몸무게만큼 될 수 있대.
진짜?
올해 말쯤 되면.
오.
지금도 엄청 늘려놓은 거거든? 최고 기록 세웠지 뭐야. 동영상 찍어 올라다가 말았어.
오!
다음에 동영상 찍어 올게.
응, 궁금하다.
내가 틀면서도 깜짝 놀랐어.
그 들었다 놨다 이렇게 몇 번 하고 해.
15번. 네 세트 해.
아, 오.
그래서 애들이 나보고
응,
왕자 생겼냐고 좀 보여달라고 계속 그러는 거야, 배를.
응, 응, 응.
살밖에 없는데. 그래, 살밖에 없어.
그래.
<laughs> 이거 무슨 괴물처럼 됐는데? 뭐야 이거. 와.
아, 그거 뭐야?
몰라. 괴물처럼 돼버렸어.
아, 진짜 웃기다.
엄청 귀여웠는데.
맞아, 이 공룡들이 엄청 귀여운데.
아유, 이게 다 물감이 안 좋아서 이렇게 된 거다. 물감이 안 좋아서.
그래, 물감이 안 좋아서 그렇구나. 우리가 색감은 있는데 말이야.
맞아, 진짜야. 하필 초록색 이파리 왜 저리 많은 거야. 초록색 힘들어 죽겠네. 손가락, 손톱이 너무 아프다. 안 되겠다. 그렇다면 남아있는 색깔은, 아, 옐로우가 있구나. 옐로우는 좀 쉬워?
응? 아. 그래, 옐로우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 그래도.
아, 맞네. 아, 내 손가락 아파 죽는 줄 알았다. 아, 저 이파리도 옐로우다 이제.
오, 블루 좋네, 블루.
아, 블루 때까지 내가 썼는데 나 손가락 아파 죽는 줄 알았는데 내가 다 풀어놨나 봐 그러면.
응. 아, 어어, 맞아.
아, 나 옐로우가 진짜 편하다. 아, 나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이렇게 잘 됐는데 니꺼 낫다. 나 내 거보단 그래 내가 처음으로 인정했다. 내 거는 그래도 야 마치 공룡인 줄 알겠는데 내 거 누가 이거 <laughs> 누가 이거 하는 줄 알겠어.
웃겨.
민달팽이처럼 생기지 않았어?
어. <laughs> 아, 웃겨라.
민달팽이처럼 생겼다. 아메바, 민달팽이 이런 종류.
어. 아, 눈도 그냥 다 없애. 더 징그러워.
아, 그럴까?
어.
알았어.
눈 없애.
아니, 눈을 색칠하다 보니까 알게 된 게 눈을 하니까 안 되겠는 거야. 아, 야, 위로 어떡하냐. 물감이 빙구처럼 그래.
쓸데없이 또 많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아, 징그러워 죽겠어.
아, 징그러워.
더 징그러워졌어. 아, 뭐야, 눈탱이 밤탱이 된 것 같다. 색깔도 그래가지고. 어쨌든 예쁘단 말은 오늘은 못하겠네.
그래, 예쁘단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재밌었다.
그래, 나머지 데코는 다음에 또 해보든가 버리든가 하자.
그래.